안녕하세요, 후하빈입니다. 오늘은 유니짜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유니짜장은 다진 고기와 재료를 잘게 썰어서 만든 짜장이 바로 유니짜장입니다. 양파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잘게 썰어 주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오늘 재료를 양파만 준비했는데 취향에 따라 호박이나 양배추도 같이 넣어도 맛있어요. 보통 양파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로 썰어 주시면 좋아요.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고기를 볶아주세요. 기름은 좀 넉넉히 넣어야 맛있습니다. 기름이 너무 없으면 짜장을 먹을 때 조금 퍽퍽한 느낌이 있어요. 다진 고기가 조금 노릇노릇할 때까지 볶아주세요. 이제 다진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니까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 다시 한번 마늘 향을 입혀줄게요. 이 마늘을 넣는 거와 안 넣는 거의 맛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. 그리고 이 마늘의 역할이 향도 좋지만 돼지고기의 누린내랑 비린내를 좀 제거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진간장도 한 스푼 넣고 볶아주세요. 자, 이제 양파를 넣고 볶아주세요. 가정에서는 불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양파를 조금 볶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볶았는데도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. 양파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춘장을 두 큰술 넣고 다시 한 번 더 볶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도 춘장을 넣고 볶을 때는 불 세기를 조금 약불로 해주세요. 혹시나 춘장이 타버리면 오늘 맛있는 유니짜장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. 물 네 큰술을 넣어주세요.
만능 굴소스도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설탕도 반 스푼 넣어주세요. 미원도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세요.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양념을 넣고 볶은 다음에 전분으로 농도를 조금만 맞춰주세요. 전분은 감자 전분 일, 물 삼 비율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유니짜장 다 만들었습니다. 소스가 좀 많은데 맛있으니까 다 부어서 먹어볼게요. 유니짜장은 면으로 먹어도 맛있는데 밥으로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정말 괜찮은 한 끼를 드실 수 있습니다.